저장. 자, 이제는 할아버지한테 가보는 거지. 딱 순서상 할아버지한테 가서 할아버지 아줌마가 이상해요. 뭐 이런 거지. 기다리는 사람이 자네를 걱정하고 있다네. 오케이. 뭐? 기다리는 사람이 자네를 걱정하고. 야, 기다리는 사람 어디 있는데? 기다리는 사람? 마코토인가 뭔가 걔 아까 서장 아니 경위 경위 이름 모르겠어. 걔가 와있나? 모시모시. 아무로씨. 왔어 왔어. 전화 전화. 오케이 오케이 좋아. 아하, 일사천리로 잘하고 있어. 하나 딱 풀리고 나니까 좋아. 아, 전화기 하라고 했어 이미? 아, 내가 이거 어 채팅도 안 보고 내가 이거 성공했구만. 미코토인가? 힘으로 오구만. 힘으로. 아무로가 아니고. 몇 번이나 거기다 다시 저러는데 계속 받지 않으니까. 몇 번을 왔다고 내가 여기를. 어? 우연치고는 계속 안 온 게 좀 이상하지 않아? 이쪽이야말로 미안해. 거기로 간다고 말해놓고서 이런 거야. 아니요, 괜찮아요. 엠, 오, 야, 야, 야. 음악 바뀌었다. 아무리 운전해도 같은 장소로 돌아와 버려. 괴이한 현상이 일어나고 있는 걸 의심할 여지가 없어. 뭐 나올 것 같은데. 또 도리가 안, 소리가 안 들립니다. 카가씨? 돌려줘? 아, 아까 걔 신문기사. 신문기자 알겠어. 내 친구 중에 그 현상에 대한 아는 형이 있어. 경찰서에 와 있어. 딱 타이밍 좋대. 지금부터 그 현상을 설명해줘. 설명 한참 해야 돼. 묻는 말에 답하면 돼. 알지? 지금 바꿔줄게. 네가 내가 내 애미로 보이냐? 그러는 거 아니야? 전화, 야, 전화. 내가 히메노 미코토인가? 내, 난 키리사키라고 해. 아니, 너무 많이 나오잖아, 애들이. 쇼타다, 쇼타. 주로 민속학을 담당하고 있지. 민속학. <laughs> 민속학, 씨. 쇼타. 지금 내가 처한 상황을 말이지. 정말 위험한 상태야. 하지만 그렇다고 아무것도 안 하면 안 돼. 열심히 죽이고 있다고. 한 열 명은 죽였다고, 지금. 어? 유령을 열 명을, 열 번을 퇴치했다고. 어, 전, 내가 봐서는 이거, 얘 이제 무녀로 승급해도 돼, 승급. 어? 삼 차 전직, 승급. 너에겐 여러 가지 의문점이 있어. 하지만 지금은 넘어가 두지. 무사히 여기로 돌아올 때까지. 넵. 이전에 히무로한테 이야기는 들었어. 그러니까 단도직입적으로 묻지. 쿠네쿠네라고 들어봤나? 아니, 뭐, 아니요, 안 들어봤는데요.
눈에 띄는 들어봤어. 눈에 띄네. 일종의 요괴라는 거야. 아, 요괴래. 쿠네쿠네. 이야기를 들어봐선 아마도 그 녀석이 괴 현상의 원흉이야. 쿠네쿠네라고 불리며, 어? 아오오니는 들어봤어. 전국에 퍼지기 시작한 건 이천삼 년 초. 하지만 그 녀석을 알고 있었어. 옛날부터 알고 있었대. 환각증세라고 생각했단다. 맛있지? 그 대신 롤 하시는 분들의 멘탈이 그거랑 비슷하잖아. 쿠쿠다스 다음으로 잘 부서진다는 눈에 띄네. 여기에 마을에 오케이, 실종. 실종이라고 할까? 결국엔 마을 사람 단 한 명도 돌아오지 못했어. 목격자의 증언으로 미쳐버린 사람들의 한 말, 한 말을 들어봤을 때 새하얀 사람 같은 것. 쿠네쿠네의 정보야. 쿠네, 쿠네. 그냥 쿠네쿠네는 그냥 그 아오니처럼 그냥 이름인가 보네요. 음. 대처법은 단 하나. 가까이 가지 않는 것. 치. 인식하면 안 돼. 그게 뭔지 알아버리면 그걸로 끝이야. 뭔 소리야. 하지만 여기서 나갈 수 없어요. 그게 말이지, 지금 너에게 여러가지 괴현상이 일어나고 있어. 아니, 괴현상이 쿠네쿠네를 불러올 거지도. 어. 그냥 귀신이 귀신을 부른다고 하더라고. 미코토 히모라한테 바꾼다. 오징어라고? 사람이 아니고? 방이 점점 조용해집니다. 우리들도 지금까지 여러 현상을 겪어왔어. 몇 번이나 죽을 뻔했고. 너뿐만 아니야. 그러니까 걱정할 필요 없어. Don't worry. 이럴 때 음악 딱 배경음악을 깔아줘야 되는데 Be happy 이걸로 딱 나와야 되는데. 아니면 Life is cool 이 음악이 나와야 되는데. 우리 셋이서 널 구하러 갈게. 개현장 어 온대 온대 세 명 온대. 절대 죽지 마. 야, 제일 어려운 명령이잖아. 제일 죽, 절대 죽지 말래. 어, 롤 할 때 제일 어려운 어, 요구 조건이 뭡니까? 죽지 말라는 거 아니야. 어? 이런 절대 죽지 말라니 이거. 아니, 아직 죽을 수는 어, 죽을 순 없지.
아, 나.
보자. 어떻게든 해야 해. 우선 세이브를 해놓읍시다. 이때까지 긴 거 이걸 다시 볼, 다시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좋아. 그러니까 이게 어, 어, 뭔 소리야? 아니? 오, 감사합니다. 소름 돋았어 순간. 어, 음악 소리가? 음악 소리가 바뀜? 요건가? 오, 맞네, 맞네. 티비, 티비를 틀겠지. 띠, 오, 살짝 소름 돋았어. 오, 눈갱을 하다니, 이 자식들이. 눈갱을 하다니. 좋아.
인식을 하지 말라 했잖아, 얘. 죽은 건가? 벌써? 챕터 삼? 보이지 않소. 오, 뭐니? 오, 계단식 노신죠. 야, 계단식 노. 여러분, 지리를 배우셨다면 계단, 오늘의 희생자. 뭐 배틀로얄이야? 이토 나미 열일곱 살, 아사더 켄타로 삼십육 세, 가가와 사토시 삼십이 세. 맞네. 어? 배틀로얄이구만. 배틀로얄 영화 보셨어요? 배틀로얄 보면 이렇게, 어? 안내해주잖아. 누구누구 죽었다고. 아, 여덟 살짜리도 죽었고. 유스케, 마사토, 마사카, 히노유키, 유유키, 코코, 노리코, 히도노리, 료, 유미, 치요코. 야, 구십 세도 있었어. 야, 장수마을이었네. 장수마을을 그냥 얘가 와가지고 그냥 쑥대밭을 맞췄네. 두 살짜리도 죽고. 아, 그래? 이게 유, 유명한 괴담이야, 이게 일본에? 음, 일본에 그렇구만. 딴딴딴딴딴딴딴딴딴딴딴딴. 쇼타로도 죽었구만. 많이 죽었네. 빨리빨리 넘길 수 없니? 알았어. 아까 스무 명이 죽었다고 했던 그건가? 아. 땅땅땅땅땅땅땅땅땅땅땅. 고인의 명복을 빕니다. 이제 그 다음에 너라 이거지. 다음은 너야. 어? 야! 고인의 명복을 빕니다 떴어. 미-, 어떡하니 나. 아, 내가 순간 내가 말하고 소, 소름 돋았다. 삐. 히메노 미코토가 있었다고? 그래? 아, 그래? 예언재미야? 완전히 고장나 버린 것 같아. 결국은 너도 죽는다 이, 이런 거구만. 세이브. 세이브 소리도 짜증나. 효과음이. 오, 저녁이 됐어. 아, 맞다. 이게 빨리 밤 되기 전에 뭔가 해결을 하라 했는데. 자, 할아버지한테 가보자 이제. 오. 저녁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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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하하하하, 호루라기가 있어. 야, 비명 지르면 될 거 아니야. 지, 야, 쟤, 지, 지 소리에는 안 놀래나봐, 지는. 딴딴딴딴딴딴딴딴딴딴딴딴. 이러다가 두 마리가 탁 튀어나오면 놀랄 텐데. 딴딴딴딴딴딴딴딴딴딴딴딴딴딴딴. 케이케이다. 딴딴딴딴딴딴 딴딴딴딴딴. 내가 지금 어? 그루브를 하고 있어. 그루브. 그거 아시죠? 힙합 하면서 이렇게 뭐 몸을 이렇게 흔드는 거. 어깨 들썩들썩 하면서. 음악이 너무 신나는데? 딴딴딴딴딴딴.
핫! 핫! 허세를 한번 부려볼까? 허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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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하. 딴딴딴딴. 오케이. 이거 뭐, 뭐야 이거? 딴딴딴딴딴. 딴딴. 끝. 아닌데. 빰빰빰빰빰빰빰빰빰. 딴딴딴딴딴. 딴딴딴딴딴. 아, 아까 여기서 했었는데. 아, 여기 했는데 이제 안 되네. 딴딴딴. 아까 여기서 숨바꼭질 한번 했었잖아. 오, 끝난 듯, 끝난 듯, 끝난 듯. 야우. 오케이. 여기는 아닌 것 같고. 누가 두고 간 걸까? 무섭다. 괴담이라고 하니까. 그 괴담 우리가 플레이를 하고 있으니. 딴딴딴딴딴. 어, 할아버지 찾으러 한번 갑시다. 아, 잘못 왔네. 어? 어, 또, 또 나왔어! 아, 나, 씨. 딴딴딴딴딴딴딴딴딴딴딴. 좀 지겹다, 친구야. 음악을 좀 바꿔주던가. 어? 흰색을 좀 파란색으로 좀 바꿔주던가. 어? 파랑이 좋겠군, 그러면서. 유령 모양을 좀 바꿔주던가. 블랙 먹이고 싶은 음란막이래. 짠짠짠짠짠짠. 어? 허세 무빙을 해주지, 허세 무빙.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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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게 트린다미어는 가능하지 않고 리신은 가능하다는 허세 무빙. 호이! 호이! 이 스킬을 쓰고 도망을 가자. 딴딴딴딴딴. 유치아까지 쓰고. 전면이 가능하다면 뒤로 넘어가겠는데. 이거 뭐. 또 아까랑 똑같이 가봅시다. 빰빰빰빰빰. 공격을 할 수가 없으니. 끝. 음악은 우선 끝났어. 땅땅땅땅땅땅. 죽을 듯! 아, 좋았어. 무빙 좋았어. 무빙 쩔었다 방금. 물론 앞으로만 달렸을 뿐이에요. 아. 딴딴딴딴딴딴. 아, 오케이, 끝. 세이브. 이렇게 도망가서 끝나면 얘가 금방 나오나봐. 뭔가 기구를 이용해서 쫓아내고 하면 아까처럼 좀 오래 있다 나오는데 그런 느낌인데? 문 안 여는 여선이 문 여는 사람보다 느리다고? 제압되었습니다. 할아버지 도와주세요. 할아버지, 어, 네네. 전 이제 어떻게 해야 할까요? 그렇지. 곧 있으면 날이 저문다네. 그렇게 되면 녀석들은 사람의 눈을 피해서 저쪽 세계로 끌, 끌고 가려고 하겠지. 그런 그 여자, 그 여자를 막지 않으면 안 돼. 아, 그러면 그러면 공사장을 가야 되는 거구만. 그게 녀석들의 원동력이야. 마음을 무서운 거래. 마음은, 인간의 마음은 무서운 거래. 그 여자의 광기는 무서, 어, 보통 사람과 다르대. 그 옛, 아주 옛날에 사람을 죽인 적이 있대. 아. 폐공장의 안쪽 아직 안 가본 건가? 야, 저녁 됐는데 알려주면 어떡하니? 지금이라도 길은 열려있을 거야. 아까 열어줘야지, 아주 할아버지야. 아니, 열여덟 살짜리를 그걸 혼자 보내고 있어? 어? 할아버지가 같이 가면 안 될까? 동료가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할아버지가 저 대머리를 이용해서 태양권을 쓰는 거지. 태양권 쓰면은 전체 밝아지면서 귀신을 쫓아주면서 막 이렇게 여기 막 특수 기능 태양권, 할아버지 태양권 있음 막. 아, 나 진짜. 기, 기억해. 무슨 일이 생기면 신사 오라는 거. 그래? 착한 할아버지였어? 그러니까요. 그때서 알려주고 있어. 같이 동료가 되었습니다. 같이 가주면 안 될까? 아, 근데 나가면 죽나봐. 죽으니까 할아버지가 어쩔 수 없나봐. 그래서 여자애를 그냥 혼자 보냈나봐. 그래도 그렇지 말이지. 여자인데 말이지. 혼자 보내고 말이지. 오! 오, 뭔가 일어난다. 음향 효과가 바뀌었다. 오, 잠깐, 세이브. 어, 어, 배경음이 갑자기 바뀌었어. 오, 문이 열렸어. 문이 열렸어. 자, 차분히 가봅시다. 하나씩 클릭하면서, 하나씩 클릭을 해보면서, 아, 뛰어서 못 뛴다고. 어, 열여덟 살짜리한테. 오, 오. 방금 우는 소리 났지? 우는 소리 났지? <laughs> 그랬잖아. 오씨. 너무 현실적이라고, 그거는? 할아버지가 나이가 들어서 못 뛰는 건 너무 현실적이라고? 어허? 나무 뒤에서 갑자기 까꿍 할 것 같은데? 오래된 무덤이 있다. 왠지 들어오면 안 되는 곳에 들어와 버린 것 같아. 여러 군데 금이 가 있어서 지금이라도 무너질 것 같다. 곡물로 받쳐진 컵에는 벌레가 몇 마리 돌아다녀. 이거 무, 여기 무너져가지고 지하로 떨어지는 게 아닐까? 오웬 동전이 떨어져 있어. 더러워, 더러워져 검게 까매졌지만. 누가 관리하고 있는 걸까? 글자도 읽을 수 없게 됐어. 이끼가 피었네. 이런 곳에 무덤이 있다니. 이때까지 무덤 읽어놓고는 무덤이 있다고 놀래고 있다니. 짠짠짠. 오! 잠깐만. 넌 여기부터 들어다. 요것도 무덤이야? 빨리 지나가야 하는데. 자! 불온한 기운이 감도고 있어. 어허허허. 완전 이거 그건데? 개 목소리인데 이거?
그 누구냐? 모르가나? 모르가나 목소리인데? 아, 음악, 그, 약간 풍이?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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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오! 오! 밑에 나타났어. 돌아갔던 사이. 저장했지. 오. 역시 효과음이 필요한 것 같아. 아줌마. 비지엠이 아줌마 살인 또 너냐? 들어가지고. 아, 아줌마랑 놀고 싶어? 날이 전부 더라야. 이런 거 있으면 어디 가도 똑같대. 난 이 자리에서 제일 편하다고. 그 괴물의 정체 아직 너에게 알려주지 않았네? 쿠네쿠네 말인가요? 아니, 걔를 어떻게 하지? 그건 그냥 괴담이잖아. 아, 아니에요. 히히? 역시 넌 눈치가 없는 애라니까. 내가 쿠네쿠네야 그러는 거 아니야. 너 저기 눈물 봤지? 안 봤는디요. 아, 안 봤다 그래야지. 뭐가 보였어? 아무것도 안 보였는데. 그치. 여긴 다 아, 마른 우물이잖아요. 확실히 그렇지. 그런데 마르지 않은 게 남아있어. 그 안에 내 시신이 들어있다. 인간의 뼈. 이 기회에 특별히 알려주지. 아줌마, 사실은 수십 년 전에 사람들을 죽인 적이 있어. 이미 알고 있어. 할아버지한테 들었어. 다름 아닌 내 자식을 죽였다. 오호, 뒷걸음질. 그때는 과도랑 스트레스로, 아, 가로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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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발음도 어렵다. 야, 가로랑 해보세요. 가로랑 로. 이상하다. 머리가 어떻게 돼버렸는지 눈치챘을 때는 벌써, 어, 원래 그, 그런 게 있대요. 그 산후, 산후 스트레스 때문에 아이를 죽이는 사람도 있대. 그런 사람도 있대. 막 아파트에 던져버리고 그런다던데? 산후, 산후 스트레스 받아가지고 병원에 데리고 갈 기력이 나진 않아서. 아, 여기까지 왔대. 그래서 우물에 넣었나 보구만. 이비에스인 줄 알았다고? 뭘 이비에스야. 경찰은, 경찰은 아무 말도 안 했어요. 처음엔 언젠가 잡힐 거라 했, 생각했지. 우리가 무슨 죄냐고. 하지만 시간만 지나고 아무 일 없었어. 단정지었지. 그 애기가, 애기 유령이 그 안에 들어갔는가 보구만. 응? 그 애기 영혼이구만. 그 유령, 아까 그 숨바꼭질 놀이하는 인형에 영혼이 들어간 게 딱 이, 이 여자가 나온 이유가 그거, 그것뿐, 그거밖에 없을 것 같은데. 항상 그 녀석을 쳐다보고 있어. 아, 새하얀 얼굴에 그 녀석이. 그게 쿠네쿠네? 괴담일 뿐이야. 저건 그저 원령이고.
오늘이 돼서 마른 우물 밖으로 튀어나왔어. 그래? 그게 너 때문이야. 그래. 내가 꺼낸 거야? 그러는데. 네? 아니요? 그렇다면 말이 되지. 너만 이 마을이 남아 있는 것도, 내가 저 괴물한테 쫓기는 것도. 그렇구만. 오, 오지마. 왜 도망치는 거야? 역시 그렇지. 찔리는 게 있으니까 그런 거야. 자, 제가 움직이는 거 아닙니다, 지금. 전부 토해내게 해주지. 어? 아, 나 왜 멍 때리고 있었지? 가만히 서 있었네. Continue 하시겠습니까? 네. 가만히 서 있었네. 나는 <laughs> 어, 움직일 생각을 안 하고, 아니, 뒤, 봐봐. 뒤로 자기, 봐봐. 지금 저절로 움직이거든. 그래서 나는 그런 줄 알았더니 또 아니네. 자, 움직이자, 이제. 뛰어! 여기서부터 시작인가? 오지마. 도망치는 거야. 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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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움직여봐. 좀만 더. 오케이. 아호! 요호호! 요호호! 아줌마 어디 갔어? 아줌마 안 오는데. Come on, baby. 어차피 아줌마도 딱, 딱 화면이 지나면 바로 붙기 때문에 내가 미리 갈 필요가 없어요. 이렇게, 이렇게 가도 돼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놀리면서 가는 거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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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야, 야, 이거, 여기서 안 움직여. 이제 포기하라고. 이제 뒤에서 이제 세 명이 나오겠지. 딱 경찰 아저씨 세 명이 총을 땅땅땅 쏘면서. 오, 갑자기 이 음악이 빨라졌어. 오호호호. 걔가 얘를, 이 아줌마를 잡아가는 게 아닐까? 그치, 그치, 그치. 어, 아줌마 죽음. 딱 보니까 아줌마가 죽고. 난 튀어야 되고. 아하! 빵빵빵빵빵빵빵빵빵빵빵빵빵빵. 신사로 가, 신사로 가면 되는 건가? 오, 좀 빨라진 느낌인데? 딴딴딴딴딴딴딴딴딴딴. 둠칫둠칫이야? 오, 사이렌 울린다. 신사로 오했으니 신사로 가봅시다. 딴딴딴딴. 딴딴딴딴딴. 어, 하얀 물체는 맨날 뒤, 어, 뒤치기만 해. 원래 귀신이 원래 그렇지 않니? 뒤에서 나타날 때가 제일 무섭잖아요. 우와! 뭐죠? 이 액션은 뭐지?
아카한야 하라미타 신요
<laughs> 빠하반야 바라밀다.
단지자이 보상요지 한야 하라미타지 쇼갱온가이 그도이 사이그 약샤리.
<laughs> 여기 이제 못 들어온다 이거구만. 오, 아, 세이브. 오, 할아버지! 그거, 뭐라 해? 법장이라 그래야 돼? 하여튼 법의를, 아, 법의. 법의를 입으셨네. 원래 약간 바뀐 거였잖아, 모습이? 원래 그냥 할아버지 모습이었다가, 오, 뭔가 살짝. 옛날에는 자기 희생이라고 부모를 위해 자손을 희생시키는 풍습이 있었지. 일본 각지에 뿌리박고 있었지. 태어난 자손이 어떤 장애를 갖고 있더라도 예외는 아니었어. 다음에 기다리는 운명은 가혹한 것이었지. 옛날 농촌에는 그런 아이들은 밭, 밭의 허수아비를 대신해서 동물을 피하게 만드는 짓이 드물지 않았다네. 그 허수아비로 매달린 채로 저항하는 모습이 지금 거리로 돌고 있는 소문, 쿠네쿠라라고 하네. 그 원령의 정체, 그것은 매정하게 박해받은 사람들의 남겨진 사념, 그것이 요괴로 변한 거야. 그냥 읽으세요. 목 아파 죽겠어요. 그 아줌마는 녀석이 말한 것도 할 수 있지. 이렇게 말할게. 앞에 알아서 읽어. 개현상은 사념, 복잡해지고 있어. 하지만 근무는 것이라네. 여러분, 불친절한 비제이라고 싫어하시면 안 됩니다. 다 읽기가 힘들어요. 아무래도 온 것 같군. 기다린 사람이 맞다네요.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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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믿고 어디에 있는 거야? 맞네. 아직 모른 것 같은데, 근데? 이제 챕터 투잖아. 한 챕터 오까지는 있지 않을까? 아, 무녀물이었어? 얘가 나중에 무녀가 되는 거야, 결국은? 벌써 스포를 한다. 스포하지 말라면서 자기가 스포하고 있어. 어? 내가 그걸 없앤 건 저 사람들이 노력해준 덕분이라네. 아, 경찰 아저씨들 도와줬구만. 다음부턴 자네 스스로 힘으로 열어가게나. 다음이 또 있다. 난 이제 지쳤다네. 할아버지. 땅땅. 미코토, 무사한 거야? 빰빠바밤. 평화로운 이제 챕터 이가 끝났고. 불안했다고? 네. 근데 어차피 신, 원래 우리나라도 그러잖아. 신을, 신이 내리면, 얘, 얘도 어떻게 보면 귀신이 신인 거잖아요. 신 내리면 무당을 해야 돼. 일본도 보면 무녀가 무당이나 마찬가지 않을까? 그런 유해로 보면 그 말도 맞겠지? 나중에 얘가 무녀, 무녀가 될 수도 있겠지. 그래야지 자기한테, 자기한테도 그게 목숨을 유지하고 뭐 이런저런. 보통 그러잖아. 귀신 내리면은 무당해가지고 해야지 너는 살아남는다. 할아버지 어디 갔음? 고맙습니다. 아리가또. Thank you. 谢谢. 워프에서 또?
챕터 이 끝, 엔드. 오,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근데 좀 아까 그건 좀 그랬어. 파일 이에다 부탁했어. 음, 할아버지가 신사의 신이라고 또 잘하고 있고. 잘 자라 우리 아가, 내가 널 지켜줄게. 머리에서 발끝까지. 오! 좋아. 미코토의 상태는 어떻지? 새벽에 이렇게 부르면 옆에서 옆집에 더 달려올까봐 크게 못 부르겠어요. 지금은 푹 자고 있어. 오케이. 그래서 키리사키 이번 괴현상은 어젯밤이랑 오케이 두 현상에 말려들었대. 우연이라고 하기엔 너무 쉽대. 그러면 오늘 여기까지 할까? 여기까지 하고 내일은 음, 예, 저기 일본어 뉴비님께서 하셨죠. 추천을 해주셔서 게임 추천해놓으면 제가 보고 받아서 어, 하고 있습니다. 물론 바로바로 해드릴 수는 없고요. 지금 게임 추천하는 게 밀려있어. <laughs> 아오니도 두 개나 있어 지금. 뭐 댄싱 아오니인가 뭔가 그것도 해달라고 그러고. 어제, 어제까지는 그거 했죠. 어나더 월드를 이틀 동안 했고, 오늘도 그러면 챕터 삼은, 챕터 삼은 내일부터 하는 게 어떨까? 내일 하는 게 어때요? 음. 음, 댄싱 온이랑 뭐 각시탈 온이랑 추천을 해놨더라고, 방송국에다가. 오늘은 여기까지 하는 걸로, 챕터 이까지 하는 걸로 하고 내일 챕터 삼을 들어가도록 하죠. 세이브가 제대로 됐는지 확인을 해봐야 되는데 내일 몇 시에 하냐고요? 어, 아마 롤 끝나고 하니까 열한 시에서 열두 시 사이에 할 것 같아요. 어제도, 오늘도 열한 시 반에 했나? 우선 넘기곤 있어요. 어, 세이브 제일 됐나 보려고. 세이브 됐으면 보자. 세트 삼은 봤다고? 일부만? 아무튼 뭐 저는 유튜브에다가도 올리니까 필요하시면 보세요. 음. 편집해서 올릴 거야. 이렇게 길게 올리진 않을 거야. <laughs> 나 네, 지금 고민이 어나더 월드도 편집을 여섯 시간짜리를 어떻게 재밌게 편집을 하냐는데 환장하겠어 지금 어나더 월드. 열한 시에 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그 전에 와, 오셔서 롤 구경하셔도 되고요. 낮에는 또 뭐 메이플도 잠깐 방송하고 하니까요. 하루에, 어, 내일은, 내일은 기온이구나. 기온, 음, 게임을 한 두 시간씩만 해요. 보통 하려고 노력하고 있어요.
맛만 보고 가자고? 아니야, 이미 안 읽고 있는데 나 지금? 지금 스페이스바 눌리고 있, 눌, 스페이스바만 누르고 있어요. 내일 챕터 삼 시작하는 것부터 지금 그러니까 얘네들 대화하는 것부터 시작해서 하고 있고, 내가 지금 여러분들과 대화를 이렇게 하고 있다는 자체가 이 부분은 녹화, 녹화 부분에 안 들어가겠지. 유튜브에도 안 실릴 거야. 왜냐면 계속 넘기고 있으니까. 편집이 될 영상이니까 지금 내가 안 하고 있어. 아, 녹화를 끊으면 되는구나.
<laughs>